상처에는 센텔라 연고를 발라요. 상처에는 멸균 밴드를 붙여요. 밴드, 연고, 짜짜짜짜짜 발라요. 발라요, 발라요. 짜짜 붙여요, 붙여요. 붙여요. 짜짜짜 붙여요, 붙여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짠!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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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한양행 해피홈의 센텔라 연고 그리고 멸균 밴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유한양행에서 새살이 솔솔, 네, 센텔라 추출물이 들어있고 상처 부위에 콜라겐 합성을 도와 덧나지 않게 해주고 새살 형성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찌그러짐 없이 내압에 의해 내용물이 새어나오지 않고 라미네이팅 큐브로 좋습니다. 이게 말랑말랑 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찌그러지잖아요. 얘는 찌그러짐도 없고 말랑말랑해서 라미네이팅 큐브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1mm 최소형 노즐로 원하는 만큼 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그맣죠? 그래서 쭉 제가 고양이 마사지 하느라고 상처가 좀 생겼거든요. 여기다가 쭉 이렇게 잘 발려요. 그러거든요. 많이 나오지도 않고 쭉 이렇게 발라주면 되고, 피부에 빠르고 깊게 흡수되어서 제형으로 상처 해독에 엄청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1일 2회 바르는 것 권장해드리고 2차 감염된 상처에는 사용하지 맙시다 그랬네요. 사용 기간을 꼭 지켜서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얼굴에도 붙이고 있는데 멸균 밴드 딱 붙여도 이렇게. 짠. 그래서 쿠션 패드에 아크리놀이라는 살균 소독제가 함유되어서 상처 소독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피 적은 접착제 사용해서 아프지 않고 물에 젖어도 잘 떨어지지 않고 얇고 두껍지 않고 그래서 안 붙인 듯 붙인 듯 편안한 사용감. 네. 왜냐면 제가 알러지가 있는데 뗐다 붙였다 해도 뗐다 뗐다. 그래서 센텔라 연고 꼭 발라주시고, 제가 자꾸 다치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상처가 있죠? 여기 발라서 센텔라 연고, 해피 연고 발라서 도움이 됐어요. 이렇게 빨리 낫더라고요. 왜냐면 요리하다 보면 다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발라주고 넓은 이렇게 발라주고 붙여주고 점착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물집에
살살살 나 있어요. 통기성도 좋으라고.
여기다가 이마에다가도 딱. 그래서 털은 뽑히지 않고 딱. 뽑혔다. 털이, 눈썹 털이 뽑혔다. 그래서 딱. 그래서 일단 센텔라 연고는 화이트 제형에 엄청 빠르게 흡수돼서 지금 끈적임도 별로 없고 좋거든요. 그래서 사용감도 좋고 센텔라 연고 발라주세요. 상처에 꾹꾹. 그리고 멸균 밴드도 붙여주고 같이 짝짝 상처에 짝짝 발라주세요. 여러분 발라주세요. <laughs> 목소리가 목이 아파서 발라주세요. 꾹꾹꾹꾹. 센텔라 해피홈 연고가 좋고 맑은 밴드가 좋아요. 구독! 구독!